아, 집에 갈래. 아, 미안해.
신라의 밤이여.
안녕하세요.
다음은 본대회를 주최한 김현수 대장의 대사가 있겠습니다.
제가 오늘은 여기 신라의 달밤 165리 걷기 대회 하러 왔습니다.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네? 아, 예. 저는 약간 측면으로 쓸게요. 김치!
최근에 우리 경주시가 전국에서 가장 공기가 맑은 도시로 뽑힌 거 아세요?
안녕하세요. 경주시청 공보실에서 근무하고 있는 성지현 주무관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경주시 유튜브 구독하신 분 있으십니까? <laughs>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하나, 둘, 셋, 넷.
신라의 달밤 165리 걷기 대회.
<laughs> 완보하세요. 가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공룡이에요. 내가 오늘 걸어보려고 평소에 단 1km도 걷지 않습니다. 어? 얘 이렇게 가고 있어요, 저 때문에. 실성. 외로운 공룡과 저. 하, 인생. <laughs> 힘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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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전 요거 타고 좀 따라갈게요. <laughs> 뭐야, 네.
목이 안 좋은데? 3,000명이 참여한 이 행사에 구독자 몇 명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한 1,000명 정도는 저도 사회적 지위가 있는 사람입니다.
빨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너무 <laughs> 여기 가시면 안 돼요. 저 잡혔었으니까 유튜브 구독해 주십시오.
아, 알려주세요. 안 그래도 아까 궁금했는데.
아, 어떻게 오시게 되셨어요?
여기가 이렇게 달밤에 밤새 걷잖아요. 그게 좋아요.
네.
그리고 또 이제 경주 같은 경우는 관광지 되게 많잖아요. 거기를 다 따라 걸으니까 그게 좋아서.
경주뽕. 유튜브 여기서 경주시라고 치시면 제일 위에. 네. 구독!
이거 뭐 구독수 안 되면 월급 안 줘요?
네, 잘려요, 저.
지금 뭐 찍는 거예요?
유튜브!
유튜브라고?
이거 경주시 유튜브예요.
아, 진짜로?
어, 맞아요.
1,000원씩 받는 거 맞죠?
어떻게 알아요? 구독하세요? 고맙습니다. 하, 맥주 한 캔 하면 좋겠다. 라면 드셨어요?
오, 이거. 고삐를 잡아.
<laughs>
라면 더 무야지.
네, 라면 먹으러 가요.
아이고, 이까지 타고 왔어요.
안녕하세요.
제가 라면 잡수서 빨리.
예. 라면, 라면. 라면 가져가세요. 고맙습니다.
다 같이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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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얘 좋아하지 않대. 먹어봐.
되게 지금 <laughs> 성의 없이 타 있는 것 같아.
아, 나 집에 갈래.
혹시
아, 미안해. 미안. 좋은 거. <laughs> 좋은 거. 경주 분이세요?
아니, 김해예요. 저도 나오는 거예요?
여기까지 오셨어요? 네. 경주시 유튜브 아세요?
어떠세요?
모르시죠?
몰라요. 그럼 공무원이세요?
네, 맞아요.
제가 사진 하나 찍어드릴게요.
이거요?
아,
저를요?
가면서 저.
아, 저 얼굴은 나오면 안 돼요.
하나, 둘, 셋.
<laughs> 이거 나만 노답 아니야. 피디님도 노답이거든요. 뭐야 이거.
아이고, 아이고, 이 말이 오늘 큰일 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경주시, 이 뭐야?
<laughs>
꼬랑마리가.
안녕하세요. 고생 많으십니다. 밥 한 그릇 주세요. 고맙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너 배고프지? 나부터 먹어볼게.
이제 해 뜨려면 한 10분? 아니다, 10분도 안 남은 것 같아. 또 빨개가지고.
직접 참여해보니까 어떠세요?
완주의 목표를 두지 마시고 밤에 신라의 달밤을 걷는 데만 의의를 두시고 하시면 정말 좋은 행사.
다음에 남자친구랑 오실 의향 있으세요?
아마 추워 싸울 것 같은데?